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제육 호 태풍 카눈이 북상한다는 소식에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일본 큐슈를 관통하여 십 일에는 남동쪽 해상까지 진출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태풍 발생 시 행동 요령에 대해 알지 못하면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태풍 발생 시 행동 요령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태풍이 한국으로 온다는 소식이 들리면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풍 예보 시 행동 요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태풍이 오기 전에 어떤 경로로 이동하는지, 한국에는 언제쯤 도달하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태풍의 경우 수시로 경로가 바뀌곤 합니다. 때문에 티비, 라디오, 스마트폰을 통해 기상상황을 미리 파악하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이때 스마트폰 어플인 안전디딤돌 또는 상주 에프엠을 통해 재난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태풍은 강한 바람을 동반하기 때문에 무거운 물건도 쉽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 바람에 날아갈 위험이 있는 지붕, 간판은 미리 결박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더불어 농업시설물은 버팀목이나 비닐끈 등으로 단단히 고정하셔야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태풍은 강한 바람과 함께 많은 양의 비를 동반하기도 합니다. 때문에 미리 배수구를 점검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가정의 하수구나 집 주변의 배수구를 미리 점검하신 후 막힌 곳은 뚫으셔야 합니다. 농경지 역시 배수로를 정비하여 피해를 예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혹시나 있을 사항에 대비해 미리 대피를 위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우선 필요한 물건들을 넣은 재난 가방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재난 가방에는 비상식량, 응급용품, 랜턴, 양초, 배터리 등을 챙기시면 됩니다. 강한 태풍으로 인해 상수도 공급이 중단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는데요. 이를 대비하기 위해 욕실, 주방 등에 미리 물을 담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담아둘 공간이 여의치 않으면 마트에서 미리 물을 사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의 상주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 채널 칠백팔십구 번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경찰서는 지난 사일 다중이 많이 이용하는 무양동 버스터미널과 주변 유흥가 일대를 경찰 협업단체인 자율방범연합대 생활안전협의회 등 삼십여 명이 함께 야간 순찰활동을 하였습니다. 이번 순찰은 최근 수도권에서 발생한 강력 사건으로 인한 시민들의 불안감 해소 및 하절기 증가하는 범죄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다중의 이용이 많은 장소를 십여 개소 선정하여 정기적인 순찰 강화 및 취약 시간대 경찰 차량 집중 배치, 씨씨티비 관제센터 집중 모니터링, 범죄 예방 환경 설계 등 모든 인적, 물적 요소를 동원하여 특별 치안 활동을 전개 강화하고 강력 범죄뿐만 아니라 온라인 커뮤니티의 협박, 게재글은 끝까지 추적하여 반드시 검거하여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범죄는 신속하고 엄정하게 대응한다고 합니다. 박재영 경찰서장은 자율방범대 등 협업단체와 함께 지역 치안을 위한 선제적, 가시적 범죄 예방 활동을 강화하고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요인들은 사전에 적극적으로 차단하여 안전한 상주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환경부 산하 국립낙동강 생물자원관은 최근 담수 생물 소재 상용화를 위한 활용기술 고도화 연구를 통해 담수 환경에 서식하는 식물인 마름의 추출물에서 어류의 바이러스성 출혈성 패혈증 바이러스 감염 및 증식 억제 효능이 있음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마름은 강이나 연못 등에서 서식하는 한해살이 물풀로 한의학에서는 마름 열매, 강장제로 사용해 왔으며 항염, 항산화 등의 효능이 다양한 연구 학술지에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마름 추출물이 어류 세포주와 실험동물에서 바이러스성 출혈성 패혈증 바이러스 감염과 증식을 칠십칠 퍼센트 이상 억제하는 효능을 처음으로 밝혔습니다. 바이러스성 출혈성 패혈증 바이러스는 양식 어류의 대량 폐사를 유발하는 병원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일 년 양식 넙치에서 감염 피해가 보고된 이후 피해 사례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연구진은 이번 연구를 결과를 바탕으로 양식 어류의 사료 첨가제와 치료제 개발 등에 활용 가능한 마름 조성물에 대한 특허를 출원했으며 바이러스의 감염과 증식을 억제하는 유효 물질을 밝히는 후속 연구를 올해 칠월부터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강태훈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 산업화 지원센터장은 자생 담수식물 자원의 바이러스성 어류 질병 제어 효능이 확인됨에 따라 후속 연구를 통해 어류 양식 사업에 활용할 수 있는 천연 소재 개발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월요일 관내 행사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 서상주 농협에서 포도 신품종 시범 수출 및 현장 평가회가 있습니다. 오후 두 시 상주문화회관에서 지방자치분권 및 지역균형 발전에 관한 특별법 관련 지역 설명회가 개최됩니다. 이상으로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오늘의 상주 소식이었습니다. 오늘의 음악은 아이유의 드라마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한때는 그이의 손을 잡고 내가 온 세상 주인공이 된 듯 꽃송이의 꽃잎 하나하나까지 모두 날 위해 피어났지. 올림픽대로 뚝섬 유원지 서촌 골목골목 예쁜 식당 나를 휘청거리게 만든 추억 같은 대사들. 다시 누군가 사랑할 수 있을까? 예쁘다는 말 들을 수 있을까? 하루 단 하루만 기회가 온다면 죽을 힘을 다해 빛나리. 언제부턴가 급격하게 단조로 바뀌던 배경음악 조명이 꺼진 세트장에 혼자 남겨진 나는 단역을 맡은 그냥 평범한 여자, 꽃도 하늘도 한강도 거짓말. 나의 드라마는 또 이렇게 끝나 나왔는지조차 모르게, 끝났는지조차 모르게.